이렇게 해놓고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?
너무 힘 뺐더니 나도 피곤해요. 쉬는 거 혼자 알아서 하세요.
야!
모두들 자신 있지? 네! 최고의 모델이 되어서 런웨이에 설 자신 있는 거지? 네! 나는 너희들이 패션을 사랑하고 쇼를 사랑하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모델이 되었으면 좋겠어.
미유야! 사랑해! 지연아 사랑해! 화이팅!
쟤 어디 가지? 괜찮을까?
어린애도 아니고 알아서 오겠지.